자, 던컨의 2등. 와, 멋있는데? 와, 겁나 멋있다. 와, 여러분 베르세르크 알아요? 하얀 매네, 하얀 매야 완전. 어? 야, 얘 보니까, 야, 이거 실 같아, 실. 와, 겁나 멋있네. 와, 완전 희해. 아, 이거, 와, 올전설 올스타 프리즘 15강. 미쳤다. 여러분, 랭킹 2등 하려면은 이 정도는 돼야 됩니다. 와, 미쳤다. 진짜 미쳤다. 패션 F, 와, FF 미쳤네 진짜. 와, FFF. 와, FF 미쳤다. 와, 어떻게 이렇게 하죠? 와, 존나 멋있다. 와, 장인이네. 와, 당연히 여기 올전설 있죠? 와, 야, 여기 또 이쁘네. 검은색으로 하셨구나. 와, 노랑색에 예쁘네 이거 진짜로. 와, 염색 개고수네. 와, 어떻게 이렇게 했죠? 와, 전투력이 31,133입니다. 공격력 11,428, 방어력 9,202, 힘이 3,000이 다 돼가네. 와, 3,000 다 돼가. 모든 스탯이 2,500 근처죠. 클래스 레벨 56, 빙결술사 35, 35, 싹 다 35. 여러분들 이거 혹시 업적 깼나요 그러면? 670 아직 안 되죠. 이제 새로운 직업 3개 나오면은 요것도 가능성 매우 커지겠죠. 클래스 메달 40개 있죠. 거의 40개 있고. 와, 프리즘이 185개가 있어? 이거를 잠깐 옵션 작을 얼마나 하셨길래? 잠깐만, 아르카나 가방이 94개가 있네. <laughs> 야, 무기가 92개가 있네. 야, 무기 이거 다 하고도 남네. 아니, 미쳤는데 그냥? 야, 전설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 2개나 있네요. 신성, 그리고 회전배기, 적의 수에 따라서 피해 증가. 요거 찐피증이죠, 그죠? 자, 이거는 연속배기 1번, 1번이랑 이게 몇 번 몇 번이 필수인 것 같아요? 본인 생각에, 전사에게는.
그리고 취향으로 1번 아니면 4번. 이거죠. 1번, 4번. 2번, 3번이 필수고 취향으로는 1번이랑 4번. 자, 엠블러. 날쌘 끼고 있죠. 강타, 연타. 그리고 피니시 어택 적중시. 아, 요거는 좀, 그 치명타로, 잠깐만, 요거 스킬 위력 피해 감소 좋죠? 이것도 피해 감소 치명타 좋고요. 피해 감소랑 치명타랑 암흑, 신성, 아, 요것도 신성 자체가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전사가. 스킬, 요건 좋죠. 이건 매우 좋지. 피해 감소 치명타. 야, 치명타로 싹 다 이거를 올인을 하셨네. 오. 자, 적에게 주는 피해. 이동하지 않을 경우. 아, 요것도 전사한테 생존이 되니까 말뚝딜로 갈 수는 있긴 하겠다. 자, 요것도 피해 감소 스킬 위력. 이것도 좋죠. 화상 빙결 감전. 전사는 화상 빙결 감전 없지 않나요? 이거는 주로 이제 법사 쪽. 그리고 자, 구리 206, 피해 감소 260. 브레이크 됐을 때 우리 신성부여. 아, 요 스킬을 이쪽으로 가셨구나. 이거 일부러 혹시 의도한 건가요? 락이님? 요 지력도 의미가 없는데. 방어력 785, 그쵸? 좋지. 야. 아, 펫이 하나 더 있어요? 어? 펫이 또 있어? 야, 또 있다. <laughs> 여기 있다. 야, 동반자의 힘 42랑 브레이크를 걸어준 거 요거. 아, 옵션을 고민하고 있어서. 펫 같은 경우 만약에 본인이 한다라고 한다면 전사에게는 튼튼. 자, 옵션 작업 보러 가자. 강타, 튼튼에 브레이크랑 힘이랑 강타 올려준 거 요게 다 있죠. 그리고 이게 힘도 4초에 하나 주는 게 있고 8초에 하나 주는 게 있을 거거든요. 그거를 가는 게 좋죠. 전사. 여기에서 지금 라쿤 피해 감소, 방어력, 그쵸? 이게 제일 좋아. 진갈색이. 나도 방어력 올려주는 거 제일 높게 치기 때문에 요것도 4초 버프, 8초 버프, 따로따로 있죠. 요걸로 가는 게 좋아요. 그리고 전사 자체가, 대검전사도 그렇고 검술사도 그렇고 강타 스킬이 많잖아요. 하나, 둘, 셋. 하나, 아니다. 이거 아니네요. 하나, 둘, 셋. 요렇게밖에 안 되는구나. 근데 4번이 필수라고 생각, 1번, 2번, 4번. 취향으로 지금 이렇게 했죠. 강타가 2개고요. 깰투키가 제일 중요하긴 하지. 요것도 11강, 11강, 11강. 싹 다 12, 오, 12강, 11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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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1강. 와, 12강.
와, 15강에다가, 와, 그거 진짜 미쳤다. 어떻게 이렇게 하죠? 아니, 골드가 어떻게 이렇게 많아요? 골드가 3,400만 원 있어? 이거 그 뭐지? 그 막 타이틀, 뭐 말 이런 거 팔아서 다 수급하신 건가? 보석은 강타 데미지로 싹 다 맞췄다. 연타, 강타, 강타, 강타. 야, 이것도 돈 진짜 많이 들 텐데. 연타, 강타, 방해. 연타, 생존, 강타. 보조, 생존, 강타. 방해, 이동, 강타. 강타, 강타, 와, 강타를, 야, 보조랑, 야, 너무 잘 맞췄는데? 생존 두 개랑. 팔로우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래 댓글에 남긴 링크로 이동 후 닉네임 또는 크리에이터즈에 저의 코드를 입력한 다음에 찾기를 누르시고 여기에서 팔로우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아, 근데 염색 진짜 부럽다, 라기님. 염색을 진짜 잘하네. F 두 개를 어떻게 저렇게 맞추지? 자, 여기는 어차피 넘어지는 거 없으니까. 3번으로 떨궈도 여러분 우리가 그 뭐죠? 1번으로 또 붙어버리니까, 아, 좀 거리 멀었다. 나 한 번만 더 넘어뜨려줘. 아, 오케이, 오케이. 넘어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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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지다. 아, 야, 넘어진 타이밍 맞추기 너무 힘들다, 이거. 자, 또 넘어지다. 아, 이번에 늦었나? 한 번만 더 넘어뜨려줘. 아, 까비. 이게 타이밍 맞추기가 좀 힘들다. 내가 지금 잘 못 쓰는 것 같아. 2번. 확실히 4번은 뭔가 카운터 딱 했을 때 그 맛이 있네. 카운터 아닐 때는 3번. 그냥 2번으로 한번 싹 다 조지고, 범위가 크죠? 그리고 5번으로 하고. 저기도 있네요. 자, 나 궁금한데. 내가 이 백사한테서 혹시 맞아도 살 수 있나요?
나 궁극 쓰고 한번 긁어보자. 킥. 킥. 얘 넘어뜨리는 패턴이 없다, 지금. 4번. 넘어졌을 때 추가 데미지 없나 본데? 데미지 안 뜨네요. 그냥 브레이크 때만 뜨나 보다, 이게. 1번. 2번. 3번. 넘어뜨리기 나와라, 제발. 자, 5번, 3번, 1번, 1번, 자, 6번. 아, 넘어졌네? 야, 넘어진다, 넘어진다. 잠깐만. 넘어진다, 넘어진다. 넘어지는 거 생각하면서 하자. 5번. 내가 도발하고. 아, 빙결술사라서 도발이 겹치네, 지금. 자, 날 빨리 넘어뜨려줘. 오! 된다! 오! 된다! 되네! 방금 봤어요, 여러분들? 저 넘어지자마자 일어난 거 봤어요? 야, 되네, 되네. 자, 6번 하고, 3번 하고, 1번, 5번 하고, 4번. 끝. 1번. 자, 요거. 아, 타이밍 늦었다. 아, 타이밍 빨랐다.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날 또 넘어뜨려줘. 빨리, 빨리 소환해. 한 번만 더 소환해봐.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하자. 자, 빨리. 그렇지. 소환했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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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오! 봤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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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지! 오! 봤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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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지! 봤지, 여러분들? 땅에 닿고 나서 한 0.1초라 그래야 되나? 그때 쓰니까 되네.
아, 하필 없다 지금. 마무리. 아, 3번 쓰고 1번 안 쓰면 데미지 감소 계속 유지. 네, 맞아요. 오케이.